이름이 뭔가? 여기가 뿌띠렌. 어, 뿌띠렌이라는 케이크 가게인데, 어우, 너무 이쁜데요? 모양이 좀 특이합니다. 맛은 어떨지 모르겠어요. 지나가다가 어, 동물성 생크림과 마스카포네 치즈를 사용합니다. 동물성 생크림, 음, 우유 생크림 케이크도 있고 그렇습니다. 펜시점. 음, 너무 귀엽다. 안녕. <coughs> 텐 곱하기 텐이라는 펜, 펜시점입니다. 대학로에. 음, 펜시점. 겨울은 겨울이다 진짜. 어, 이 모자 예쁘다. 귀가 따뜻할 것 같아요, 여러분. 얼마인가요? 얼마일 것 같아요, 여러분? 사만 이천 원. 아, 가격은 좀 있네요. 예쁘다. 어, 대학로. 여전히 젊은이들이 많네요. 여기 예전에 연극 보러 오고 그랬는데, 어, 연극, 젊음의 도시 대학로. 좋습니다, 여러분. 음, 골목골목 맛집들도 많고, 연극도 보면서 웃다가 복근 생길 일 좋은데요? 코믹 연극. 어, 저는 이제 계속 걸어, 걸어서 걸어서 지금 구경하는 중이에요. 음. 커플도 보이고, 음. 옷들 쌉니다, 요즘. 티셔츠 오천구백 원. 음. 티가 만 원이 안 돼. 쌉니다요. 대학로. 여기는 태양로. 여기가 이제 마로니에 공원입니다. 예전에 여기서 이제 공연하고 뭐 농구하고 길거리 농구하던 곳. 오늘 여기 장터가 열렸네요. 어, 장터를 좀 보고 갈까요? 음, 장터. 와, 어, 돼지 감자칩 하네. 오, 아, 저 돼지 감자칩 요즘 맛있는데. 그 다음에 종로 소비자 생활협동조합에서 나오신 말린 칩. 아, 이건 뭘까? 약. 오, 떡. 맛있겠다. 음, 된장, 미역, 뭐 장터네요, 장터.
여기 나온 지 삼 주 됐어요.
여기 보이시는 이제 서울대 병원 딱 맞은편에 보면 마로니에 공원에서 아, 바로 어, 맞은편에 아르코 미술관이라고 어, 있습니다. 오늘 월요일이라서 오늘은 정기 휴무고요. 아, 원래는 천구백칠십사 년 음, 부터 있었던 공원 이름이 계속 변경이 되었네요. 음, 개관 시간 화요일에서 일요일까지, 신정 구정 추석 당일 휴무, 관람료 무료. 아, 여기도 한번 와봐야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아쉽지만 못 보고, 어, 한번 와봐야겠습니다. 와우. 대학로에 골동품들이 있네요. 아, 완전 옛날 것들이다. 음, 테레비 봐봐. 나 어릴 때 테레비. 음.